모자이크 처리하면 돼.
안 나와, 안 나와. 뒤통수도 안 나와. 너 다리도 안 나와. 아무것도 안 나와.
얘는 나와. 이게 이쪽에서 찍잖아.
응.
너 안 나와.
아, 힘들어.
뭐하게?
어? 아, 우리 먹는 거 이렇게 올려.
왜요?
어? 그냥.
대리만족.
닭장수.
옛날 치킨인가?
똥집이야? 똥집이 얼마야?
6,000원.
얘는 얼마?
8,900원.
똥집이?
얘는 두 마리에 17,000원.
어.
맛있다.
맵다 맵다 맵다.
약간 매콤하니?
안 매워?
짱 좋아.
저번에 좀 매웠는데?
아, 난 짱 좋아.
그렇게 맵진 않네요, 이제.
그래. 먹어.
먹고 니네 저기 씻고 이제 책 좀 봐.
공부 좀 해라, 좀.
아, 하루 종일 그냥 놀기만 해.
공부 좀 저 공부했었어요.
그게 아니고. 뭐를?
한 5분 했어?
공부했었어요. 아니요, 그거보다 더 먹겠습니다.
어? 하루 종일 게임하고 놀고. 규진아 인라인
놀고.
저 형한테 한 번 더 말해줘요.
롤러?
어 봤어?
봤어요. 응, 집에 인라인 생겼어.
아니, 생겼다고.
샀어. 샀어.
애들 타고 싶다고 그래가지고.
나 진짜 잘 타.
나 진짜 잘 타.
나 1분에 한 300m 돌아.
나도.
난 한 6분에 300m 도는데.
아빠 형아 뻥쳐요.
엄마는 처음 타는데 준서가 한 1시간 타고 엄마가 한 10분 타는데 엄마랑 준서 그 스피드랑 속도 안정감 게 똑같아.
엄마 잘 타?
뭔 소리야.
엄마 못 타.
엄마랑 준서 비슷하던데?
뭔 소리야.
근데 준석이가 잘 타. 금방 타더라고.
의외였어.
안 넘어지고.
맨 처음엔 제가 먼저 잘 탔는데.
나 근데 처음에 이렇게 무릎으로 살짝 넘어진 게 한 6번 됐고 이렇게 못 서가지고 살짝 넘어진 게 마지막에 한 번 넘어지려고 말라 하다가 결국에 살짝 넘어졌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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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랬어.
아빠.
응? 왜? 어? 왜?
준서도 잘 타.
준서 먹어? 괜찮아. 아빠 이따 먹을게.
내가 준서보다 2배 빨라. 생각해보니까.
아니야.
준아, 먹을 때는 핸드폰 만지지 말고 너는.
아, 만지라 해요. 그래 내가 누나가 여기 볼 때 내가 빨리 먹지.
응? 그래, 그래. 만져. 준석이 천천히 먹어.
천천히 먹고 있어.
걔 천천히 먹는 거야? 씨, 엄청 빨리 먹네. 누가 뺏어 먹냐?
동생이랑 아무리 먹어봐야 걔네 먹는 양이 있잖아.
나랑 비슷해 한 게.
준석아, 그렇게 많이 빨리 먹지 마.
내가 형아랑 먹는 양 비슷해?
천천히 먹어.
할머니가 50번 이상 드시고 그랬잖아.
아, 또 뭐 10분 이상 째줄게요.
유지 많이 먹어. 유지 많이 먹어야지. 라면 좀 먹지 말고.
더 먹었어? 유진아?
뭘?
어.
음. 엄마 얘기했잖아.
이거 나가지고 뺏어 먹었어.
음.
그거 저기, 저쪽에 노박원 아저씨가 주신 거다.
음. 노박원 아저씨가 기념으로
그 누구야?
어, 있어.
있어. 그런 아저씨가.
나 알아.
뭘 알아, 니가.
저 알아요.
뭘 알아.
노박원이 무슨 뜻이게?
노박원.
오.
<laughs> 아닌데.
<laughs>
노박원.
권씨야? 노씨야?
아니야.
건이에요, 건. 도.
노씨야, 노씨? 야, 됐어, 먹어.
뭐?
됐어.
아빠, 기대해.
아, 또 왜?
그
어. 형아가 다 먹는다. 빨리 가서 먹어.
노박원
와, 크다!
음, 음,
게 주말동이면
쪼개, 쪼개.
그래. 응, 먹어.
쪼개줘?
야, 야, 좀 조심해서 좀.
야, 쪼개, 쪼개.
아, 이 새끼.
응.
이 먹다가 콜라 쏟은 놈 있으면 아빠 가만히 안 있어.
틀린다. 저번에 두 번이나 쏟았어. 땡, 땡, 땡.
아, 진짜?
그지? 응.
준서, 콜라 위로 이렇게 조금 밀어요.
저번에 준서가 두 번 쏟았어.
너 흘리지 마, 니네. 준서
저번에 한번 딱 쏟고, 그다음 아빠가 떨어지니까 한번 또 쏟았어.
아니, 너 밑에 그 흘리지 말고 딱 붙어서 먹어.
준서는 흘리지 마.
안 흘렸는데?
좀 있으면 흘릴 거잖아. 안 매우네.
안 매워.
오늘은 안 맵네. 그치?
유진아, 똥집도 먹어봐.
아무튼.
너 먹어. 누가 다 먹어. 저건 아무도 안 먹거라는 걸 알아서 요거 공략하고 있는 거지? 응?
요거 다 먹고 저거 먹으려고.
그러니까.
왜 이걸 다 먹고 이거 먹어요?
거기는 지금 먹으려는 사람 별로 없으니까. 계속 남아있을 것 같아.
좀 질기네요.
닭발을 튀기면 무슨 맛이야? 닭발 튀김도 있던데.
몰라. 몰라.